지방에 사시는데 얼마큼 관심이 있으면 서울에 있는 매장 이삼십 군데를 가보실 수 있을까?
아, 뭐 보통 오픈하기 전에는 다 그 정도 하지 않나요?
한 말씀 해주십시오.
<laughs> 그때 같이 이제 방문하던 친구가 피씨방을 반대했었는데 그 매장 같이 보고 나서 나도 투자해도 되냐고 <laughs> 저한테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.
아, 혹시 저희들한테 좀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거 반대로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.
아, 아, 예, 예. 주변에 이제 다른 피씨방이 이제 들어오는 경우가 제일 리스크가 제일 큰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조언이라든가 운영 방식에 대한 그런 지원들이 지속적으로 있을 수 있는지, 전 그게 제일.
네네. 네, 오늘 엄청 더운 날이어서 땀을 좀 <laughs> 질문이 땀이 나는 질문은 절대 아니고요. <laughs> 오늘 더운 날이어서 땀이 좀 많이 납니다.
음,
피씨방이라고 하는 업종은 진입장벽이 낮다라고 시장에서 판단을 해요. 근데 사실 낮은 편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백 대 뭐 한 칠십, 팔십 평 창업을 하려고 하면 보증금이랑 이것저것 전부 다 하면 한 사억? 왔다 갔다 이만큼 금액이 들어가거든요.
음, 음,
근데 주머니에 일, 이억은 있어야지 할 수 있는 창업이거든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거기서부터 진입장벽이 높은 거고, 일단은 저희들이 전국 가맹점에 똑같은 장점들을 지원을 합니다. 장점이 백 가지가 있는데 그 백 가지를 전부 다 활용을 하시는 점주님도 계시고 뭐 열 가지, 스무 가지밖에 활용을 안 하시는데도 장사가 잘 되는 매장들이 있습니다. 그건 이제 운이 좋은 거죠. 근데 이제 운이 나쁘게 내가 지금 열 가지, 스무 가지 장점들만 가지고 장사를 하다가 옆에 스무 가지 장점을 가지고 업체가 들어옵니다.
음, 음,
어찌됐건 우리보다는 저쪽 매장이 새 거니까 손님을 가져갈 수밖에 없죠.
네네네.
근데 여기서 가져가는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손님들이 신규 매장이 생기면 가시는 분들도 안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 가세요. 새 매장이니까 가면 거기 가서 못 느끼는 우리 장점이 매장, 그쪽 매장이 없다라고 하면 돌아올 수밖에 없거든요.
음,
장사는 어찌됐건 손님들 주머니에 있는 돈을 제가 가지고 오는 거예요.
아, 그렇죠.
근데 손님들이 그 돈을 내는 대가가 충분하면 계속 주실 거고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면 안 주실 거거든요.
음, 그렇죠. 예.
근데 그 돈을 가져올 때 충분할 수 있을 만한 대가의 장치들이 매장에 있으면 됩니다.
음,
두 명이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인존을 만들고, 한 명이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 인존을 만들고, 뭐 팀들이 오시는 손님들을 위해서 팀룸을 만들고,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은 모니터, 똑같은 본체, 뭐 똑같은 책상으로 다 깔면 공사하기도 엄청 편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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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도 존을 만들고, 그 다음에 손님들이 한 명이라도 더 편한 상황에서 게임을 할 수 있게 구성해 놓는 게 이제 베이스. 두 번째는 사장님이 좀 하셔야 될 역할이 있습니다.
음,
저희 매장에 가셨을 때 제일 첫 번째로 느끼시는 게 하나 있었을 거예요. 삼십 군데를 가셨으면 그 중에 스물다섯 군데, 스물여섯 군데는 들어가자마자 누군가 무언가를 합니다.
음, 음, 그렇죠.
그게 뭐, 뭐였어요?
예. 어서 오십시오, 제로백입니다. 뭐.
요거를 다른 매장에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
아, 그런 건 못 들었죠.
그쵸?
아, 스타벅스에 들어봤어요.
그쵸. 스타벅스는 합니다. <laughs> 예.
인사가 진짜 중요합니다. 어찌 보면 장사의 일 단계라고 보셔도 돼요. 근데 쉬운데 어려운 게 인사입니다. 혼자 뻘쭘하죠. 네.
네, 그렇죠. 네.
근데 그거를 시키고 내가 먼저 하고 하면 같이 일하는 친구들도 할 수밖에 없거든요.
해야죠.
손님하고 저하고 친근감을, 유대관계를 맺는 게 가장 첫 번째거든요.
음,
어서 오세요 제로백입니다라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무턱대고 가시는 손님들은 없을 겁니다. 뭐 목례라도 한다든지 예 안녕하세요 인사라고 한다든지, 그러면 이제 처음에 손님하고 대화가 시작되는 거거든요.
음,
이런 것들이 가장 첫 번째 단계. 여기서부터 좀 다른 매장이라고 하면 신규가 들어오면 손님들이 갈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갔다가 올 수 있는 무기들을 이미 사장님이 가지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.
음,
근데 이제 유지를 하시고 관리를 하시는 거는 뭐 저희도 분명히 도와드리겠지만 사장님의 역량이 조금 큰 거. 네, 저희들은 날카로운 칼을 드릴 건데 날카로운 칼도 잘 쓰는 사람이 있고 못 쓰는 사람이 있잖아요.
음, 그렇죠. 네.
그거를 쓰시는 거는 사장님이 좀 잘 쓰시면 예, 더 날카로운 칼이 될 수 있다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, 저는.
네, 알겠습니다. 매장의 목표 매출 칠천만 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항상 이렇게 숙제를 드립니다. 일단은 사장님이 이제 피씨방을 하시려고 하시잖아요.
네.
그러면 이제 다른 피씨방을 가보셔야 돼요. 꼭 피씨방이 아니어도 돼요. 잘 되는 카페가 장사가 잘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. 그거를 열 가지만 찾아보세요.
열 가지.
어디든. 세탁소든 슈퍼 뭐, 뭐 아무데든 상관없어요. 그럼 일부터 십까지 열 가지가 되잖아요. 그럼 이게 장사 잘 되는 십계명 내 매장에 적용하시면 됩니다. 한 개 더 하셔야 돼요.
음, 네네.
돌아다니시면서 어디는 장사가 안 되는, 와, 여기는 진짜 막, 어, 너무 안 된다라고 하는 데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거기도 가보세요. 그래서 이 매장이 장사가 왜 안 되는지도 이유를 열 가지만 적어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장사 십계명이 생기겠죠.
열 가지. 네.
초기에 그거만 잘 적어 놓으시고 그대로만 하면 무슨 장사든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인터넷에 이만큼 나와 있어요. 근데 왜 못 하시는 줄 아세요? 알아도 못 하시는 게 대부분이에요. 왜냐면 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.
음, 그렇죠.
그 본질을 알아야 할 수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에요.
음, 그렇죠.
네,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장사가 잘 되는 매장의 그 이유 열 가지, 장사 안 되는 매장의 이유 열 가지만 잘 적어 놓으시면 그러면 사장님이 좀 느끼시는 게 많을 겁니다.
네네.
오늘 창업 미팅 이게 다 마무리가 됐는데 사장님 혹시 나는 매장을 이렇게 운영하겠다, 뭐 각오 이런 거.
아, 예. 제가 얻을 수 있는 것들을 빨리 체화해서 제로백 점을 좀 빨리 알리고 이 주변에 나아가서 이제 제 개인적으로도 성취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이제 같이 이제 공부를 해 나가면서 제로백을 알리겠습니다. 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네.
잠깐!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제로백 사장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카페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궁금하시거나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. 카페로 들어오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에 피씨방이라고 치면 제로백 피씨방 사장님 광장이라는 카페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